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강남 3구의 어린이 우울증이 한 5배 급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보면서 그 이유가 어디서 나왔느냐라고 확인을 해봤더니 아이들이 사교육 스트레스로 인해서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우울증에 많이 걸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자기들도 뭐 하는지도 모르고 사실은 다니는 것이 그 분위기라는 건데 학원 4군데 다니면 적게 다니는 거고 한 7군데 이상 다니면 그 정도가 기본인 것처럼 되어 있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은 왜 다니는지도 모르는 채 그렇게 계속 다니다 보면 자기가 우울증 걸린지도 모르고 왜 우울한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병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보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에는 많이 배워서 많이 소유하게끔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많이 소유한다는 것을 통해서 거기서 힘을 누리고 또 힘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 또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행복의 기준이 소유에 있게 됩니다. 얼마나 소유를 하느냐, 힘을 소유하느냐, 또 아니면 돈을 소유하느냐, 아니면 또 권력을 소유하느냐, 인기를 소유하느냐, 무언가를 소유하게끔 만들었을 때 그것이 정말 큰 기쁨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또 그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는 소비를 하게 되는 모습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사실 1등은 한 명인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상처받는 모습을 보면 결국 행복의 기준이 소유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행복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소유지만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시편 1절 1편에 보면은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율법을 묵상함으로 인해서 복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진짜 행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두는 것입니다. 결국 그 소유의 가치는 어디에 있냐? 내가 많은 것을 얻는 소유가 아니라 바로 주님을 갖고 또 주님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행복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결국 이 진짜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그 법도를 따라갈 때 결국 그 따라가는 기쁨을 통해서 온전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시편 1편 1편을 <clears throat> 바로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이 이야기가 옳다함을 설명해주는 말씀이 바로 시편 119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실 시편 1편의 긴 짧은 말씀을 다윗은 굉장히 길게 풀어냈지 않았나 생각하게 되는데요. 결국 다윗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실로 축복된 사람, 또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행동의 지침으로 삼고 또 일생 동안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결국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를 무엇으로 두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온전한 관계, 또 기쁨을 누리는 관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갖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되고 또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을 찾고 또 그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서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판단하는 지혜로운 삶, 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되는 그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이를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삶의 법으로 여기고 그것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며 또 행위가 온전한 삶을 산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직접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또 그 도를 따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통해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이지 결국에는 내가 내 힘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결국 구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 전심으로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리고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맞춰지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자라면 결국 증거를 지켜내고 또 그 언약궤 말씀들을 따르는 것입니다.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서 결국엔 그 계명을 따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또 하나님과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기쁨을 통해서 일상에서도 그 기쁨을 가지고 불의를 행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또 신앙의 길을 지속적으로 걸어가려는 의지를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주님의 법도를 잘 따르게 되고 잘 지키게 되고 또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결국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 내 삶의 기준도 달라집니다.
우리의 바람과 삶의 기준 자체가 달라지는 것이죠. 이전에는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율례를 잘 지키는 것이 우리의 큰 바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주의를 기울일 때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리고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 정직한 마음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주의 법도를 잘 지키고 또 그 의무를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법도를 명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근실이 지켜야 하는 것이죠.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를 삶의 법칙으로 삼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또 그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총을 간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도를 우리의 법으로 삼고 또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온전하게 이끌어 가시고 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시며 또 삶 속에서 더욱더 큰 풍요와 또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율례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면 결국 하나님은 행위가 완전하여 라는 표현을 통해 스스로를 세상의 악으로부터 지키며 또 신실한 마음을 품고 간교한 마음이 없게 만듭니다. 또 겉모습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선한 길을 계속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그 진리와 또 증거를 지켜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가지고 온전하게 살아가게 되면 결국 믿음의 눈을 갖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소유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두려움이 가장 큰 두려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이 되고 또 이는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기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기준이 세워지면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가 온전한 믿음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 관계 단절을 두려워하며 율법을 지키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습니까? 예수님의 가장 큰 두려움도 그 죽음으로 인한 그 잠시 동안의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습니다. 그 단절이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기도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단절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두려워할까요? 실제로 두려워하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현실에 부딪히면 현실에 눈을 돌리게 되고 현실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정말 두려워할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 훨씬 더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것이 좋은 관계가 되고 가장 가치 있는 소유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결국 이 말씀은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의 그 지혜와 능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정화시키는 것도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중요한 의미를 지닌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는데 바로 지금 자라나는 젊은이들입니다. 또 기성세대들보다 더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사실상 이 질문에 바로 답변이 주어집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다. 그로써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젊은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법도로 삼아 지켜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청년에게 절제를 강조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과거를 돌이키면서 청년의 순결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청년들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혈기가 왕성하죠. 그러다 보면 불같은 성격을 많이 갖게 됩니다. 또 그 열정이 과다할 때도 너무 많죠. 그래서 절제하지 못해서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절제하기 어려운 육체적인 정욕 역시도 결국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향할 때 그 인생의 여정이 순결하고 달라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결국에는 의로운 판단으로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이 어려운 청년인들이 자기 마음대로 달려가려고 할 때 결국 정말 중요한 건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지금 지식이 얼마나 넘칩니까? 얼마나 지식이 많습니까? 그렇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별로 들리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성경 말씀보다 지금 AI나 기술 발전들이 훨씬 더 훌륭해 보이고 그 대세를 따라가는 것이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지혜는 어디서 나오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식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 삶의 기준이 달라지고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 또 그로 인해 주님을 전심으로 찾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끝까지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소중한 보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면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오히려 간구하게 되는 것이죠. 매사에 도리와 또 지혜를 일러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것을 넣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얻게 되는 것이 더 큰 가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우쳤던 이 교훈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힘씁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전하게 되고 알리게 되고 또 어떤 방식으로든 시편을 짓든지 간에 아니면 법을 제정하는 상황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사랑하고 나아가는데 꼭 어떤 방해들이 일어납니까? 사탄이 방해합니다. 첫 열정을 잊지 않겠다라고 다윗이 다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쉽게 그 첫 마음을 잃어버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결국 잘 유지하는 방법 역시도 주의 법도를 주야로 묵상하며 입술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깨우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또 다윗은 그것을 위해 그걸 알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궁의 화려함이나 또 전쟁에서의 승리보다도 하나님의 율례를 더 기뻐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머리로 생각하거나 눈으로 익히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성령의 내적 조명과 또 가르침이 필요하죠. 이 깨달음은 인생을 선하고 또 거룩하게 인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믿음의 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기고 또 그분을 붙잡는 것이며 또 살아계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임을 봅니다. 도덕적으로 완벽한 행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을 붙잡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3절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지키다는 무엇입니까? 소유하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그 말씀을 따라 바른 말을 본받아서 그 상태를 유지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또 그 가치를 알았을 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때 가능한 일이죠. 행위를 하기 전에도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되뇌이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피와 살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 또 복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복이 있는 사람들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것이죠. 늘 주님의 율법을 기뻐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삶의 가치가 남에게 보여지거나 내가 커지는 것이나 또 내가 소유하는 것이 많은 것이 아닌 정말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정말 시냇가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나무처럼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구원의 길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완전한 행동으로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간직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이기도 하지만 결국 쉬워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결국 내 생각을 버리고 가치관을 바꾸며 또 소수의 사람들이 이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소수지만 또 이끌어가야 될 그들을 따라서 함께 가야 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자에게 살아있고 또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 또 주셔서 그 길을 끝까지 갈 수 있게 돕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고 또 어떻게 묵상하느냐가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랬을 때 진정한 행복을 우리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를 누렸을 때 진정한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또 그 행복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길을 가게 되는 것이고 또 진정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이고 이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또 그 말씀을 새기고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복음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 복음을 듣고 또 마음에 새기는 것이 가장 큰 가치이고 우리가 가장 가져야 소유해야 할 가장 큰 가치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행복을 추구하더라도 주님과 함께 누리는 그 행복을 알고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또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